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이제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임명하면서 야당은 또 일제히 뭐 선전포고다, 협치가 끝났다, 친문 패권의 현실화다, 뭐 여러 가지 강도 높은 발언을 쏟아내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어려운 또 정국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지내신 분이죠. 우상호 의원 연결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우상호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네, 안녕하세요.
네. 평의원으로 이제 돌아가셔서 바라보는 정국이 원내대표 지내실 때보다는 어떻게 좀 한결 또 가볍게 이렇게 좀 보시는 측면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 거리를 두고 보게 되면 훨씬 더 양쪽의 의도라든가 또 전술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객관적으로 평가가 되죠.
네. 아. 네. 강경화 이제 외교부 장관 임명했는데 야당은 뭐 야삼당이 강력히 반발하고 있어요. 또 뭐 이런 상황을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십니까?
네. 글쎄, 이제 그 여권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두 개의 기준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하나는 각각의 후보자에서 제기되는 의혹이 과거에 그 인사청문회를 통과했던 장관들 후보자들에 비해서 과도한 것인가에 대한 소위 말하면 이제 사안의 본질에 관한 평가 문제가 하나 있고요.
네.
두 번째는 그래도 야당이 저렇게 요구를 하는데 정무적으로 한두 개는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정무적 판단, 이 두 가지가 있을 텐데.
네.
제가 볼 때는 저도 야당 대표를 해봤습니다만 지금 후보자들에게 제기되는 여러 가지 의혹은 과거의 여러 가지 기준 또 새로운 정부가 조금 더 좀 더 정밀하게 개선된 기준을 보더라도 낙마시켜야 할 정도의 수준의 그런 의혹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결국은 그러면 야당을 어떻게 대할 거냐, 이제 요 문제가 남는 건데.
네.
인사 문제에 관해서는 사실은 야당이 요구한다고 그래서 인사권자인 대통령이 가령 장관을 좀 맡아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한 사람들을 당신은 야당이 반대하니 물러나 주시오 이렇게 임명하기 전에 그렇게 요청하는 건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국민 여론이 매우 악화될 경우에만 보통 요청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당신을 임명하고 싶었는데 국민들 70, 80%가 반대하니 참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정상적으로 직무를 수행하기 어려우니까 이쯤에서 그만두시죠.
네.
뭐 이렇게 이제 하는 경우는 있지만 이번 케이스는 저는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야당이 지목한 사람들을 다 사퇴시키거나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이제 임명하면서 이제 뭐 여당도 그렇고요. 이제 국민적 어떤 지지를 얘기했는데 어떻습니까? 앞으로도 여론조사상에서 뭐 60% 이상 뭐 그 정도라면은 뭐 임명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어떤 분위기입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지명해 놓고 여러 의혹 제기가 나왔을 때 제일 중요한 건 국민 반응인데요.
네.
결국 야당도 이렇게 싸움을 거는 이유는 국민 여론을 악화시켜서 대통령에게 타격을 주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근데 그런 의도가 지금 먹히지 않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최고의 특혜수로 삼았던 강경화 장관 같은 경우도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지지가 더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점에서 본다면 대통령이 지명을 철회할 정도로 여론이 악화되는 후보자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안경환 장관 후보자는 스스로 사퇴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아마 다른 분들은 대체로 지명하게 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만약에 여론조사 지지율이 60% 이상 올라간 사람을 철회시키면 앞으로 대통령이 어떻게 장관을 지명합니까?
네. 지금,
야당한테 가서 허락을 받고서 해야 될 텐데.
네. 그런 어떤 기준이 있을 텐데, 지금 김상곤 사회부총리, 교육부 장관 후보자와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도 뭐 사퇴 압력은 거센데요. 이분들도 마찬가지 기준으로 어떻게 가야 되는 겁니까?
그럼요. 지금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금 야권이 물러나라고 하는데 그 물러나라고 하는 기준이 되게 그 특별한 기준이 없어요.
네.
그냥 우리가 저 사람을 찍었으니 잘라라 이 소리거든요. 근데 특정인을 소위 지명해서 그냥 소위 말하면 이지매 하듯이 이렇게 접근하는 거는 야당의 큰 실책이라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야당 대표할 적에도 이 후보자의 경우에 과연 국민 여론이 악화될 거냐 아니냐 이렇게 이제 따지고서 판단했거든요.
김상곤 후보자는 뭐 표절 문제가 연일 제기되고 있고, 조대엽 후보자는 지금 뭐 그 음주운전 사실 때문에 또 공격을 받고 있는데요.
저는 음주운전이 1회 아닙니까?
네.
새누리당 의원 중에서는 음주운전 2회인 분도 꽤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또 과거에 그 자유한국당이 임명했던 대통령 장관 후보자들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이렇게까지 몰아세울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 해줄 수 없으니까 한두 명은 제거하겠다 이런 정략적 판단이 앞선 거거든요.
네. 네.
그렇게 접근하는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좀 과도하다고 봅니다. 과거에 저희 당 같으면 제기된 의혹에 대한 문제는 제기하되 청문보고서에 부적격 의견을 달아서 채택을 해주든가 아니면 보고서 채택은 안 해주는데 알아서 너희들이 알아서 임명해라.
네. 네. 네.
응? 그리고 그에 따르는 국민 여론 악화는 알아서 당신들이 책임져라. 이런 수준에서 접근을 했지 뭐 국회 보이콧까지 인사청문회 때문에 그렇게 한 적은 없습니다.
네.
심지어 저분들은 김재수 장관 같은 경우 국회에서 해임 건의안이 통과되는데도 그냥 임명 강행하신 분들 아닙니까?
어쨌든, 네.
그런 분들이 지금 와서 뭐 저렇게까지 나서는 거는 저게 이제 내년도 지방선거에서 아마 야권이 심각하게 당할 겁니다.
네. 네.
저렇게 되면.
아, 네. 그렇게 보시는군요.
이게 왜냐하면 올해 6개월의 성적표를 가지고 내년 지방선거에 임하는 건데 지금 6월 말인데 6월 중순인데 저건 제가 볼 때는 아마 큰 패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지방선거 얘기가 나와서 우리 우상호 의원님의 서울시장 출마설이 나오던데요.
옆에서 뭐 권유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좀 홀가분하게 쉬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연말쯤 가서 한번 또 의논해 볼 생각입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이번 인사파동을 두고 문재인 대통령도 좀 검증이 아니한 측면이 있지 않았느냐, 또 그런 자성의 어떤 유감 표명도 하셨고요. 그리고 조국 수석에 대한 책임론, 이것도 또 제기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볼 때는 뭐 대통령께서 앞으로 좀 더 엄격하게 하라.
네.
좀 더 사실 그 안경환 후보자 같은 경우는 총각대 일 아닙니까?
네.
40년 전 일인데 참 그거 알아내기가 쉽진 않죠, 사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좀 언짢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앞으로 좀 더 철저하게 검증하세요.
네. 네.
이제 이렇게 부탁을 한 사안이라서 무슨 책임론이 오가고 그럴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번 안경환 후보자 낙마에 뭐 방금 얘기하셨지만 이제 판결문이 어떻게 나왔느냐, 뭐 그건 뭐 합법적으로 또 나왔다고 주장하기도 하고요. 그걸 공개한 이제 주광덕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적법 절차에 따랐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떻습니까? 법무부 내에 또 이 검찰 개혁을 반대하는 조직적인 어떤 움직임이 있다. 이런 또 청와대 관계자의 발언이 나와서 말이죠. 그런 움직임이 좀 있습니까?
글쎄 뭐 그 안경환 후보자와 관련된 저런 내용이 흘러나온다는 거는 약간의 뭔가 안 좋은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의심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나 확증이 있는 게 아닌데 의심만으로 이런저런 의도를 분석하기는 아직은 좀 이르다고 보고요.
네. 네.
그런 일은 늘상 있어 왔습니다. 어떤 뭐 개혁에 대한 반발이라든가 또 이런저런 내부 흔들기용 뭐 이런 정보 교류 이런 것들은 늘 있었기 때문에 좀 의연하게 그런 문제를 넘어갈 그런 태도를 가지고 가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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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새로운 법무장관 후보자를 이제 물색하고 찾아내야 될 텐데, 어떻습니까?
네.
뭐, 청와대 내에서나 당내에서, 차라리 뭐 좀 검증에 좀 용이한, 의원들을 좀 차출해서 좀, 가보자. 뭐 이런 여론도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 대통령 인사에 관한 문제는 대통령과 청와대가 알아서 고민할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네.
의원들이 뭐 이래라 저래라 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겠죠, 뭐.
네. 뭐, 아까 조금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뭐, 김상곤 후보자, 조대엽 후보자 지금 뭐 또 여론이 별로 좋진 않은데, 김상곤 후보자 관련해서는, 과거에 이제 김병준 그, 뭐, 총리 후보였던 분이 이제, 인사청문회 증인으로도 나설 수 있다 본인이 이렇게 밝혔는데, 본인이 증인으로 나와서 이 표절 문제를 좀 제기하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겁니다. 지금 사실은 이런 문제 어디까지를 표준을 보고 어디까지를 공직자들의 취업을 제한할 수 있는 표준을 볼 거냐 하는 것에 대해서 학계와 정치권이 머리를 맞대고 기준을 정해야 됩니다.
네.
이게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교수하신 분 중에 장관 될 사람 없어요, 이제. 그렇게 하면.
아.
그러니까, 어떻게 남의 글을 인용하지 않으면서 논문을 쓸 수 있으며, 원래 이 학문이라는 건 앞에 먼저 한 학자들의 견해로부터 시작을 해서 발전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때문에 그 모든 걸 표절로 몰아가는 건 좀 어렵다고 보고요.
네.
제가 보더라도, 기준을 좀 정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사실은 이런 식으로 하면 학자들 중에서 또 어떻게 <laughs> 공직생활 시킬 수 있는 사람이 나오겠습니까?
네. 네. 뭐 김병준 부총리는 결국 그 당시에 이제 김상곤 이제 지금 이제 후보자가 사퇴 요구를 해서 물러났다고 이제 주장하고 있으니까요. 다시 이제 그게 역전됐는데.
근데 그때 뭐 김상곤 교수만의 주장으로 물러나신 건 아니고, 그런데 어쨌든 이렇습니다.
네.
지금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이 사회가 비교적 좀 발전지향적인 선진사회라면 누구 한 사람을 그냥 계속 이렇게 조지는 그런 이제 조폭식 문화보다는 이런 일이 생길 때 그 분야에 관한 기준을 하나씩 만들어가는 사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표절 문제가 나오면 어떤 사람은 표절이라고 어떤 사람은 좀 애매하다고 어떤 사람은 아니라고 하니 그러면 이거 다수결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다수가 모여서 기준을 하나 정해놓고 가고 또 가령 음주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가 나오면 또 그 기준을 하나 정하고 가고 그래야 이제 그다음부터 예를 들어 공직에 진출하고 싶은 민간인들이 아 저런 기준이면 나도 할 수 있겠다.
네. 네. 네.
저런 기준이면 나는 아예 제한이라도 안 가겠다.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갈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때마다 예를 들어 보수 정권이 잡으면 확 완화됐다가 또 개혁 정권이 잡으면 또 확 엄격했다가 이렇게 가는 것도 바람직한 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이런 문제를 차제의 정치권에서 하나의 기준을 만들어가는 그런 이제 계기로 삼고 언론이 그런 걸 선도해야 됩니다.
네. 네.
신나서 막 이렇게 누가 낙마하는가 보자 이렇게 게임 이론으로만 접근하는 거는 언론의 건강한 기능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아젠다 세팅을 좀 해주셔야지.
네. 다음 달 초에 이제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이제 지도부가 나올 텐데 지금으로서 이제 홍준표 전 후보가 가장 유력합니다.
네.
어제 이제 출마 선언하면서 문재인 정부는 주사파 패당 정부다. 뭐 이렇게 하면서 내가 뭐 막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홍문정 의원이 우리 홍준표 의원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낮술을 드셨나 아직 술이 안 깨셨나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 술이 안 깬 주사파는 오히려 홍준표 본인 아니신가요?
네.
입만 열면 그렇게 남을 이렇게 헐뜯고 욕하고 심한 말을 하셔서 저는 좀 원래 그 정도까지는 아니셨거든요. 근데 좀 너무 선거용으로 갈칸 발언하시는 거는 자제하실 필요가 있다고 봐요.
네.
특히 제1야당의 대표가 되시겠다고 하면 좀 발언을 좀 신중하게 하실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지금보다 홍준표 후보가 되면 뭐 대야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험난해지고 좀 경색 국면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건 이제 그분이 어떻게 하시는가에 달려있죠. 저게 이제 그 당내 가령 선거용으로 하시는 말씀이신지, 아니면 실제 뭐 대표가 되시면 뭐 극한 투쟁하시려고 하시는 것인지.
네. 네.
그러나 이렇지 않습니까? 어차피 새로운 당대표가 되시면 내년 지방선거를 진두지휘하셔야 할 텐데, 지금같이 제1야당이 극한적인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신다면, 그래서 정말 8%의 지지율에 묶여버리신다면 내년도 지방선거 때 존립이 가능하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시점이 야당이 내년 선거를 생각해서라도 터닝해야 할 포인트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조금 지금의 어떤 스탠스를 계속 갖고 가면은,
지금 스탠스로 가서 계속 8% 지지율에 묶이면 저는 내년 지방선거 때 굉장히 어려운 성적표를 직면하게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음, 네. 국회 국방위원이시니까 뭐 요 질문 하나만 드려보죠.
네네.
문정인 그 외교안보 특보.
네.
북한이 핵미사일 활동을 중단하면 미국의 한반도 전략자산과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축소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또, 한미 정상회담 앞두고 또 조금 파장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문 교수님의 저 발언은 북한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북한을 대화의 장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당근을 줄 수 있는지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를 던진 것이죠.
네. 네.
물론 정부의 공식 입장은 아닙니다만 저는 다양한 형태의 언술이 때로는 중국을 향해서, 때로는 북한을 향해서, 때로는 일본과 미국을 향해서 다양하게 나오는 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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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의 연구소에 있는 학자들 보면요.
네.
미국의 공식 입장은 아니지만 때로는 선제공격해야 한다 세게 얘기할 때도 있고요.
네.
때로는 어떤 학자들은 북한과 대화해서 당근 줘야 된다.
네.
이렇게 주장하는 다양한 학자군들이 있습니다.
네.
또 그분들이 직간접적으로 미국 정부에 또 자문을 해주고 있고요.
네.
저는 이런 것 하나하나에 우리가 너무 예민하게 대응하는 것은 오히려 바람직하지 않다.
음.
그래서 다양한 주장들이 이렇게 여기저기 주장되는 것을 쭉 끌고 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런 것은 되게 고도의 정치행위라고 보죠.
네. 네, 북한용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이제 반대쪽에서는 남북 대화의 조급함을 노출시킨 것 아니냐. 특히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렇게 불협화음을 좀 일으킬 만한 얘기를 하는 게 적절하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네.
만약에 우리나라의 학자와 또 정치권 그리고 대통령이 똑같은 얘기만 하고 다니면요.
네.
남북대화가 더 어렵죠. 힘들죠.
네.
그러니까 다양한 옵션이 검토되고 있다는 느낌을 줘야
네.
긴장하는 쪽도 있지만 대화를 한번 해볼까? 이런 적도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불협화음으로 보기보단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게끔 고도의 정치 행위들을 같이 각자 각자 알아서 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게 저는 옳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지내신 우상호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내가 당신을 임명하고 싶었는데 국민들 70, 80%가 반대하니 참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정상적으로 직무를 수행하기 어려우니까 이쯤에서 그만두시죠.
네.
뭐 이렇게 이제 하는 경우는 있지만 이번 케이스는 저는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야당이 지목한 사람들을 다 사퇴시키거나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이제 임명하면서 이제 뭐, 여당도 그렇고요. 이제 국민적 어떤 지지를 얘기했는데, 어떻습니까? 앞으로도 여론조사상에서 뭐 60% 이상, 뭐 그 정도라면은 뭐 임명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어떤 분위기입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지명해 놓고 여러 의혹 제기가 나왔을 때 제일 중요한 건 국민 반응인데요.
네.
결국 야당도 이렇게 싸움을 거는 이유는 국민 여론을 악화시켜서 대통령에게 타격을 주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근데 그런 의도가 지금 먹히지 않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최고의 타켓으로 삼았던 강경화 장관 같은 경우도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지지가 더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점에서 본다면 대통령이 지명을 철회할 정도로 여론이 악화되는 후보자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안경환 장관 후보자는 스스로 사퇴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아마 다른 분들은 대체로 지명하게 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만약에 여론 치어서 지지율이 60% 이상 올라간 사람을 철회시키면 앞으로 대통령이 어떻게 장관을 지명합니까?
네. 지금,
야당한테 가서 허락을 받고서 해야 될 텐데.
네. 그런 어떤 기준이 있을 텐데, 지금 김상곤 사회부총리, 교육부 장관 후보자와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도 뭐 사퇴 압력은 거센데요. 이분들도 마찬가지 기준으로 어떻게 가야 되는 겁니까?
그럼요. 지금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금 야권이 물러나라고 하는데 그 물러나라고 하는 기준이 되게 그 특별한 기준이 없어요.
네.
그냥 우리가 저 사람을 찍었으니 잘라라 이 소리거든요. 근데 특정인을 저희 지명해서 그냥 소위 말하면 이지매 하듯이 이렇게 접근하는 거는 야당의 큰 실책이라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야당 대표할 적에도 이 후보자의 경우에 과연 국민 여론이 악화될 거냐 아니냐 이렇게 이제 따지고서 판단했거든요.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이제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임명하면서 야당은 또 일제히 뭐 선전포고다, 협치가 끝났다, 친문 패권의 현실화다, 뭐 여러 가지 강도 높은 발언을 쏟아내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어려운 또 정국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지내신 분이죠. 우상호 의원 연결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우상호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네, 안녕하세요.
네. 평의원으로 이제 돌아가셔서 바라보는 정국이 원내대표 지내실 때보다는 어떻게 좀 한결 또 가볍게 이렇게 좀 보시는 측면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 거리를 두고 보게 되면 훨씬 더 양쪽의 의도라든가 또 전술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객관적으로 평가가 되죠.
네. 아. 네. 강경화 이제 외교부 장관 임명했는데 야당은 뭐 야삼당이 강력히 반발하고 있어요. 또 뭐 이런 상황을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십니까?
네. 글쎄, 이제 그 여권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두 개의 기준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하나는 각각의 후보자에서 제기되는 의혹이 과거에 그 인사청문회를 통과했던 장관들 후보자들에 비해서 과도한 것인가에 대한 소위 말하면 이제 사안의 본질에 관한 평가 문제가 하나 있고요.
네.
두 번째는 그래도 야당이 저렇게 요구를 하는데 정무적으로 한두 개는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정무적 판단, 이 두 가지가 있을 텐데, 제가 볼 때는 저도 야당 대표를 해봤습니다만 지금 후보자들에게 제기되는 여러 가지 의혹은 과거의 여러 가지 기준 또 새로운 정부가 조금 더 좀 더 정밀하게 개선된 기준을 보더라도 낙마시켜야 할 정도의 수준의 그런 의혹은 아닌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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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결국은 그러면 야당을 어떻게 대할 거냐, 이제 요 문제가 남는 건데, 인사 문제에 관해서는 사실은 야당이 요구한다고 그래서 인사권자인 대통령이 가령 장관을 좀 맡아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한 사람들을 당신은 야당이 반대하니 물러나 주시오 이렇게 임명하기 전에 그렇게 요청하는 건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네.
이런 측면에서 국민 여론이 매우 악화될 경우에만 보통 요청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김상곤 후보자는 뭐 표절 문제가 연일 제기되고 있고 조대엽 후보자는 지금 뭐 그 음주운전 사실 때문에 또 공격을 받고 있는데.
저는 음주운전이 1회 아닙니까?
네.
새누리당 의원 중에서는 음주운전 2회인 분도 꽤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또 과거에 그 자유한국당이 임명했던 대통령 장관 후보자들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이렇게까지 몰아세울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 해줄 수 없으니까 한두 명은 제거하겠다 이런 정략적 판단이 앞선 거거든요.
네. 네.
그렇게 접근하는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좀 과도하다고 봅니다. 과거에 저희 당 같으면 제기된 의혹에 대한 문제는 제기하되 청문보고서에 부적격 의견을 달아서 채택을 해주든가 아니면 보고서 채택을 안 해주는데 알아서 너희들이 알아서 임명해라.
네. 네. 네.
응? 그리고 그에 따르는 국민 여론 악화는 알아서 당신들이 책임져라. 이런 수준에서 접근을 했지 뭐 국회 보이콧까지 인사청문회 때문에 그렇게 한 적은 없습니다.
네.
심지어 저분들은 김재수 장관 같은 경우 국회에서 해임
어쨌든 네.